아, 이거 공부는 안 하고 운동하고 운동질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빠박쌤들의 꼴통수학 상위권은 나가! 나가! 어우, 무서워. 자, 여러분, 오늘은 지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지수. 자, 내 여자친구 지수가 아니고, 자, 지수. 자, 우리가 A를 두 번 곱할 거야. 두 번 곱하고, 그 다음에 A를 세 번 곱할 수도 있겠지. 자, 이렇게 곱해놓은 걸 갖다가 이렇게 여러 번 쓰면은 이 번거롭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A를 두 번 곱한 거는 A의 2승이다. 그 다음에 A를 세 번 곱한 건 A의 3승이다. 이런 식으로 쓰게 돼요. 그래서 A를 만약에 내가 자, n번을 곱할 거야. n번을. 그럼 얘는 A의 n승이다 얘기를 하면서 A의 n 거듭제곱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때 n승, 3승, 2승 얘네들을 지수라고 하는 거야. 내 여자친구 아니고. 자, 이렇게 한다. 그럼 지수는 이떠한 성질들이 있어요. 지수의 성질들 몇 개를 알아볼 텐데, 자, 보자. 첫 번째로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은 A의 m 플러스 n승이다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왜 그러냐면 A를 내가 두 번 곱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첫 번째, 자, A를 뭐 2승 곱하기 A의 3승이 있다 이렇게 하면은 A가 여기 두 번 곱해져 있을 테고, 그 다음에 세 번이 또 나란히 곱해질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이 두 번하고 세 번이 다 더해가지고 A의 5승이라고 쓰면 되겠지. 그래서 2하고 3을 더하는 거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2, 3 이렇게 돼 있으면은 지수끼리 더한다. 그래서 얘가 5가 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그 다음, 자, 두 번째, 자, A의 m승에 n승을 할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얘는 A의 3승에 내가 이걸 뭐 3승을 해볼까? 자, 그러면은 A의 3승이 지수의 법칙에 의해서 얘가 몇 번 곱해져 있는 거야? 세 번 곱해져 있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럼 이거 총 몇 번 곱해진 꼴이 되겠어요? A 3승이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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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번 곱해져 있죠. 그래서 3 곱하기 3, 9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A의 3 곱하기 3, 그래서 A의 9승이다. 그래서 얘는 A의 M 곱하기 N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자, 세 번째, A하고 B의 M승을 할 거야.
네.
그럼 얘를 예를 들어서 자, A, B에 내가 3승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얘는 A, B 곱하기 A, B 곱하기 A, B. 자, 요거 A가 몇 개 있는 거야? 지금 3개 있는 거지? B도 3개 있고. 그래서 얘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A의 3승, B의 3승이 되는 거야. 요 성질에 의해서 A, B의 M승은 A의 M승 곱하기 B의 M승이라고 쓸 수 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네 번째 성질. 자, 네 번째, 이거 작게 네 개 했네. 자, 네 번째 성질에서는 A의 M승 나누기 A의 N승을 해보자. 자, 예를 들어서 A의 6승이 있어. 얘를 나누기 내가 A의 3승으로 할 거야. 그러면은 분자에는 A가 6개가 있겠지. A의 6개가 이렇게 써지고, 그 다음에 분모에는 A가 3개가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럼 약분해야 되니까 하나씩 하나씩. 그지? 위에 거 3개, 아래 거 3개가 없어지는 거야. 자, 나누는 거 이 3만큼 없어지니까 6 빼기 3하고 똑같은 거야. A의 6 빼기 3이다. 그지? 그래서 얘는 성질이 어떻게 된다? A의 M 빼기 N이다. 이렇게 써요. 자, 그럼 요런 성질 알면 되고, 만약에 요 뒤에 있는 숫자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어떻게 되겠어? 6이고 얘가 7승이야. 그러면은 자, 예를 들어서 A의 6승을 A의 7승으로 나눴다. A가 6개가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 밑에는 A가 7개가 있겠지? 한 개 더 있는 거야. 싹싹 다 지워지고 한 개가 분모에만 남지. 자, 뒤에 숫자가 더 클 때는 얘는 뭐가 되는 거야? A분의 1. 저 앞에 분모에만 숫자가 남는 거예요. 그래서 6에서 7 빼면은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A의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거듭제곱의 일반적인 성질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뭐 공식이라고 하는데 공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 이거 한 번씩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성질들 한번 써가면서 보면은 요 성질들이 굉장히 쉽게 익혀질 거예요. 오케이.
야, A의 마이너스 1승이 뭐야? 그런 걸 뭐, 그 계단.
A의 마이너스 1승. 자, A의 마이너스 1승은 분모가 밑에 내려가 있을 때, 분모에 A가 남아있을 때 얘네들을 갖다가 A의 마이너스 1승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 A의 마이너스 3승이다. 얘는 뭐야? 분모에만 A의 3승이 있는 거야. 이런 경우에 우리가 A의 마이너스 3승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 확실해?
오케이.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자, 우리가 말에 대해서 하나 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자, 우리가 문제 풀다 보면 제곱근, 제곱근 9를 구하여라가 있고 9의 제곱근을 구하여라. 이건 말장난 같아. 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올 수 있는데 제곱근 9를 구하라는 거는 얘는 그냥 제곱근 자체가 루트란 뜻이야. 루트. 루트를 한국말로 하면 제곱근이야. 그래서 루트 9를 얘기하는 거고 얘는 뭐야? 지금 양수야 음수야? 루트 앞에 아무것도 없지. 마이너스도 없고. 그럼 얘는 양수야. 그래서 제곱해서 9가 되게 해주는 양수인 수를 말하는 거고 얘는 바로 3이 되는 거예요. 3. 자, 근데 9의 제곱근을 구하라 하는 말은 제곱해서 9가 나오게 해주는 그 근이 누구냐? 해를 구하라 이런 얘기야. 그럼 제곱해서 9 나오는 수는 뭐야? 3, 3은 9지. 근데 뭐 있어 또? 마이너스 3 있지. 그래서 제곱근 9를 구하라, 아니, 9의 제곱근을 구하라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3이라고 쓴 거야. 오케이? 자, 플러스 마이너스 3 쓴 거 이거 애들 가끔씩 요 기호가 하나인 줄 아는데 이거 아니야. 자, 이거 뜻하는 게 뭐야? 얘 플러스 3하고 마이너스 3을 한 번에 쓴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자, 256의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4이다. 4번 제곱해서 256을 만드는 근이 누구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일단 4가 나왔으니까 4를 4번 제곱하면은 250 되긴 할 거야. 근데 4만 있냐? 마이너스 4도 있지. 제곱근을 구하여라, 근을 구하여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얘는 4, 마이너스 4 둘 다 해줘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36의 제곱근은 6이다. 똑같은 거예요. 또 36을 제곱해서 만드는 근은 누구냐? 6, 6이 36 맞긴 맞아. 근데 하나 더 있는 거야? 마이너스 6. 오케이. 그래서 플러스 6, 마이너스 6 둘 다 써줘야 되는 거예요. 자, 3번. 제곱근 9는 3, 마이너스 3이다. 제곱해서 9가 되는 걸 구하는 게 아니죠, 이거는. 제곱근 9니까 얘는 바로 뭐 하는 거야? 루트 9를 얘기하는 거야. 루트 9 아까 뭐였어? 루트 9는?
참.
양수야, 양수. 양수니까 참 3, 3. 발음 똑바로 해. <laughs> 어? 자, 3이 되는 거야. 이거 틀린 거예요. 자, 1의 제곱근은 1이다. 우리 똑같은 얘기 나오네. 1의 제곱근. 제곱해서 나오는 근이 뭐냐? 제곱해서 1 되게 해주는 그 근이 뭐냐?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얘 하나 안 짚은 게 있는데 여기 위에 1번 보면은 실수인 것은 이렇게 나왔죠? 허수가 될 수도 있어. 4번 제곱해서 나오는 거는. 허수가 되면 우리가 i가 붙으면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4i도 되긴 해. 어? 근데 일단은 뭐야? 얘는 실수만 얘기한 거니까 4다, 마이너스 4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5번 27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3이다. 자, 그럼 실수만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3도 있고 마이너스 3도 있을 텐데 마이너스 3 여러분 세 번 제곱해봐요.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은 9. 9 곱하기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7이야. 마이너스 27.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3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3밖에 없다. 실수에서는 답은 5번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제곱근 얘기를 잠깐 했는데, 자, 제곱근에 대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우리 바우쌤한테 좀 더 자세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바우쌤 나와 주세요. 바우바우 바우바우 바우 바우.
힘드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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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라.
야, 밑으로만 쳐.
아유, 오랜만에 한번 때려보네. 이거 재밌네. 오랜만에 때릴 수 있어서. 야, 세벤 다리 좀 치워라. 응?
아, 죄송합니다.
자, 어우, 되게 많이 썼네. 오늘 지금까지 지은 것 중에서 제일 많은 것 같아. 양이. 응? 가장 쉬운 지수 기초 설명하면서 필기는 제일 많이 했네. 응? 자, 두 번째 개념을 설명하겠습니다. 거듭 제곱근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거듭 제곱근 설명을 일단 할게. 자, 이게 뭐냐면 거듭 제곱근이 x를 제곱했더니 5가 됐어. 5가. 오케이? X를 제곱했더니 5가 됐어. 그러면 이게 어떤 수를 제곱해야지 5가 돼? 니네 다 알잖아. 중학교 때 다 배워서. 그래서 이거는 이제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된다는 거는 아마 이 정도는 알 것 같아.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하겠어요. 아니. 세제곱 해가지고 5가 되는 수를 한번 찾아 생각해보자 이거야. X를 세제곱 했더니 5가 됐대. 어떤 수가 있을까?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중학교 때는 이제 안 배운다 이거야. 그럼 이제 이거는 왜 어떤 수가 있는지, 어떤 수가 있을까요? 아, 헷갈리네.
그럴 수가 있어?
자, 그럼 4제곱 해가지고 5가 되는 것도 있을 거라고. 뭔지 몰라도. 5제곱 해가지고도 5가 되는 수가 있을 거라고. 오케이? 근데 이런 건 안 배웠는데 어떻게 하냐면, 자, 봐봐. 여기서 이렇게 루트잖아. 이 루트 요 앞에 2가 생각된 거야. 2가. 2가 생각된 거야. 그러면 이제 요 수 있지, 요 수. 요 수는 제곱을 하면 5가 된다는 뜻이야. 제곱을 하면 5가 된다. 제곱을 하면 안 했게 된다. 이런 뜻이다. 제곱을 하면 안 했게 된다. 이거 개념을 잘 알아야 돼. 알았어요? 자, 그러면 얘는 그럼 어떻게 쓰겠어? 세제곱해서 5가 되는 수. 그럼 얘는 4제곱해서 5가 되는 수. 그럼 얘는 5제곱 해가지고 5가 되는 수. 이렇게 쓰면 돼. 이게 기호의 약속, 이게 수학의 약속이야, 기호. 자, 이런 거를 거듭제곱근이라고 하는데, 자, 다시 한번 하겠어요. 세제곱 해가지고 5가 된다. 그랬을 때 이 x를 뭐라고 하냐면, 이 x를 뭐라고 하냐면 5의 세제곱근이라고 합니다. 세제곱해서 5가 되는 수야. 그러면 5의 4제곱근은 뭐야?
거기 있네.
말로 설명해봐. 말로. 5의 4제곱근은 말로 설명해봐.
4제곱해서 5가 되는 수.
야, 왠지야? 쉣? 어? 좀 하는데?
아싸.
그렇지. 4제곱해서 5가 되는 수를 말한다. 그러면 이제 얘는 뭐야? 5의 5제곱근은 5제곱하면 5가 되는 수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루트 안에 조그만 글자를 써서 앞에 5제곱근 5, 4제곱근 5, 떼제곱근 5. 얘는 그냥 여기 이제 이거 2제곱근인데 2를 안 쓰고 그냥 제곱근 5 이렇게 말을 하더라. 자, 이제 이게 이제 거듭 제곱근인데 그러면 따라서 이제 쓰면 x의 n승이 a래. X를 n승했더니 a래. 그러면은 x가 뭐라고? X가 뭐라고? 뭐라고? A의 n제곱근이더라. A의 n제곱근이더라. 이제 책 보면 다 나와 있어. 그러니까 A의 n제곱근이라는 거는 n제곱하면 A가 되는 수야. n제곱하면 A가 되는 수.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봐봐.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뭐냐면 얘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였거든? 근데 얘는 안 붙이고 얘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야 돼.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왜 그러냐면, 자, 이제 쉬운 예로, 여기다 쉬운 예로 쓸게. 이게 x를 제곱해가지고 4가 됐대. x 뭐 있냐? 뿔마 2가 있지. 그럼 x를 세제곱해가지고 9가 됐대. X를 아니 27로, 아니 8이 됐 8이. 그럼 뭐 있어? X는 뿔마 2야? No! 뭐야? 그냥 플러스 2만 되지. 그지? 그지? 마이너스 1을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8이잖아. 그래서 안 돼. 그래서 플러스 2만 되는 거야.
5,
자, 4제곱 해가지고 16이 됐대. X 뭐 있어?
4.
2? 쉣. 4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쉣. 응? 2 플러스 마이너스 2가 있지. 마이너스 2도 4제곱하면 16 되잖아. 응? 그럼 하나 더 써? 5제곱해서 32가 됐대. X 뭐 있어? 뿔마 2? 2만 있지. 마이너스 2를 5제곱하면 마이너스 2를 5제곱하면 마이너스 30이잖아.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추론을 해보면, 규칙을 한번 추론해보면, 아하, 그렇군요. 어? 여기가 짝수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거고, 여기가 홀수면 그냥 플러스만 있네요. 자, 그래서 이 규칙 가지고 경우를 나눠가지고, 거듭제곱근 중에, 그러니까 A의 n제곱근 중에 실수인 것의 개수를 경우를 나눠서 설명을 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경우를 나누냐? 일단 책에 보면 A가 이제 이 A가 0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눠서 이제, 아, 아니다. 먼저 그렇게 나누면 안 되고, 첫 번째 크게 어떻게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나누는 거지. N이 짝수면 어떻게 돼? 짝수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플러스 마이너스. 짝수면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이건 또 경우가 여기 세세하게 또 나눠줘야 돼. 자, A가 0보다 클 때, 0보다 클 때 결국 X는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근 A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가 A가 0일 때, 그러니까 얘가 0이면은 뭐밖에 없어? 0밖에 없지. 제곱해가지고 0 되려면 0밖에 없잖아. 그 다음에 세 번째, a가 0보다 작으면, 자, 인간의 머리에 여기서 발동하겠어. X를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2가 되는 실수의 개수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없잖아.
없어, 없어.
실수는 제곱하면 양수가 돼야 되잖아. 그래서 이거는 실근이 없더라. 실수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n이 홀수면, 아까 말했듯이 홀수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야. 어? 그리고 n이 홀수면 a가 양수든 0이든 음수든 무조건 한 개가 나온다. 무조건 n제곱근 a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고. 자, 요거에 대한 얘기는 좀 더 자세하게 나중에 좀 할 텐데, n이 홀수면, 요게 홀수면 굉장히 이게 자연스러워져. 자유스러워져. 부호가 왔다 갔다 막 위로 발사됐다가 들어갔다 왔다 갔다 해도 돼. 응? n이 홀수면. 짝수면 안 돼. n이 짝수면 왔다 갔다 못하고 굉장히 막혀 있어요, 이게. 이런 거는 다음 시간 정도나 다다음 시간에 어쩌면 해줄 거고. 그러니까 결국은 자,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n이 짝수면 이 a 값의 부호에 따라 실근이 2개, 1개, 0, 0이니까 1개가 있는 거지. 얘는 몇 개? 0개. 홀수면은 무조건 하나야. 이걸 잘 기억해야 돼. 무조건 몇 개? 1개. 오케이?
네.
자, 문제를 그러면 피니시. 자, 문제를 보면, 자, 문제, 여기 문제 크로스 좀 해봐라. 이거 수평 맞아 붙여졌나? 자, 문제.
똑바로 붙여, 똑바로.
아, 삐뚤어졌어?
<laughs> 아니야, 똑바로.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 양수 A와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FA, N. Wow, shit. 이런 거 나오면 또 짜증나잖아. FA, N. 아, 그렇지만 처음부터 잘하려고 하지 말고 문제를 몇 번씩 읽어보면 요 기호의 뜻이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FA, N이라 할 때 F2, 2, F 참, 참, F 딱, 딱, 쭉쭉쭉쭉 F 50, 50의 값을 구하여라. 이게 문제 되겠어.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이 기호를 다시 한번 내가 한번 읽어주겠어요. FA, N 이게 뭐냐면 A와 자연수 N에 대하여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 A의 n제곱근이 뭐야? A의 n제곱근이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야. 어떤 녀석을 n제곱했더니 A가 되는 요 x를 바로 A의 n제곱근이라고 한다고. 응? 정확한 기호 의미를 알아야 돼. 정의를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런 것 중 실수인 것의 개수지? 아까 방금 전에 했잖아. 응? 실수인 거 개수 2개, 0개. 이거와 관련된 문제야. 자, 그럼 한번 보자고. 그럼 F2, 그러면 F2, 2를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보자고. F2, 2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A가 여기서 A가 2고 N이 2잖아. 그럼 여기다 그냥 그대로 써 붙여. 그럼 어떻게 돼? X의 제곱 이렇게 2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지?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그러면 이거 실수인 거 몇 개 나와? 실수인 거 몇 개 나와? 여기 짝수고 양수잖아. 짝수고 양수면 플러스 마이너스로 두 개가 나오더라. 그러니까 실수인 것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두 개니까 2라고 하면 돼. 별로 어렵지 않아? 그럼 또 한번 해볼까? F 3,3은 아, x를 세제곱했더니 3이 되는 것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 여기가 홀수면은 아까 내가 여기서 강조를 이거 진짜 강조하냐, 이건 강조가 돼야 돼. 여기가 홀수면 여기가 뭐가 있든 간에 무조건 실수는 한 개야. 무조건이야. 100%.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는 그러니까 굳이 쓴다면 얘가 x가 세제곱근 참. 근데 이거 한 개가 나와. 그래서 얘는 한 개니까 nil. 하나만 더 해볼게. 4, 딱. 그러면 얘는 x의 4제곱이 4가 되는 4제곱에서 4가 되는 요 x의 실수의 개수인데 몇 개 있겠냐 인간의 머리로? 짝수고 양수면 바로 요 1번이야. 1번. 요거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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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그러니까 얘는 결국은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굳이 쓰면 플러스 마이너스 4제곱근 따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두 개지. 실수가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있으니까 얘는 개수, 실수의 개수가 몇 개? 2. 와우. 뭐 가지고 우리가 이제 막 느낌이 와. 아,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이렇게 가는군요. 오케이, 메리 캐구샤? 오케이, 메리 캐치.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두 개 하나, 두 개 하니까 얘가 이제 문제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문제가. F 2,2 그렇죠. F 3,3 그렇죠. F 따, 따 그렇죠. F 50, 50. 그러면 얘가 D, 닐, D, 닐, 니, 닐, 닐. 이거 니야 1이야. 봐봐.
니, 니.
막세. 니지. 그러니까 이걸 다 더하라는 얘기야. 니, 닐, 니, 닐, 니, 닐, 니, 닐, 니, 닐. 그러니까 이거 쭉쭉쭉쭉 더하니까 그러면 몇 개가 있냐, 2가 여기서. 그러니까 그것만 잘 판단하면 돼. 아, 여기가 짝수면, 뒤에가 짝수면 얘가 2야. 그럼 2, 4에서 50까지잖아. 2, 4, 쭉 8, 50까지 몇 개 있어? 25개가 있지? 그러니까 얘는 2 곱하기 25가 되는 거고. 응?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조금 어려운 거 한번 해봤는데 그래도 시도해봐야지.
어려워.
그 다음에 여기가 홀수면 3, 5, 49까지 있잖아, 앞에가. 그럼 3, 5, 7, 49가 다 1이야. 그러면 그 1이 몇 개가 있어? 3, 5, 7, 49. 등차 수열 배웠어?
언제 세, 그거를.
언제 세? 등차 수열 배웠어? 배웠잖아. 3, 5, 7, 9 등차 수열 일반화 어떻게 되냐 얘들아? 아, 좋네. 이거 인간 칠판 나 불렀어야 되는데 이거. 여기다 쓸게. 자, 3, 5, 7에서 49까지거든?
그러면 이게 등차 수열에서 일반항이 2n 플러스 2라는 걸 알 거야. 이제 등차 수열 예전에 덕유산에서 수업을 했지. 그럼 마지막 항이 49지. 49는 이게 나. 그럼 넘어가서 48, 2로 나눠줘 얼마야? 24지. 아, 24번째 항. 24개가 있는 거야, 개수가. 오케이? 이런 거를 자연스럽게 개수를 세야 돼. 금방 센다고 연습하면. 24개가 있으니까 더해서 50, 24, 얼마야? 70? 따냐? 응? 오케이? 자, 오늘 좀 지수 개념 설명인데 굉장히 긴 수업을 한 것 같아. 오래간만에 빡빡쌤들의 그 수학을 했는데 좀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 다음부터 좀 적응이니까 좀 더 자연스럽게 말을 할게. 끝!
수고.